아침 8시 오픈부터 우리 아이들은 포켓몬 피카츄 빵을 사러 왔다.
운이 좋아.
야, 벌써 이만큼 다 나간 거야?
엄마
그런 거야? 잠만보, 고스, 피카츄. 잠만보? 잠만보도 하나 사. 근데 궁금하잖아, 무슨 맛인데. 됐다. 야, 좋겠다. 네, 성공했다. 좋겠다. 아름이. 비니야, 우리는 번데기가 됐네. 아빠랑 언니랑 셋이서 온 수영장. 비 오는 날 마지막 수영. 언니는 치사하게 먼저 간다. 비니 번데기. 미끄러워서 뭐
괜찮아, 언니는 키 하도 없어가지고 못 들어가, 그치?
어떻게 알아? 아, 집에서 밥을 안 하고.
그럼 여행 가서
응.
밥하고 집에서 밥 안 하는 건 어때?
여행 가서,
싫어. 여행 가서 밥을 왜 하냐?
그럼 여행 가서 3일 동안 살면 되잖아.
야, 그런 거 너네 하면 엄청 힘들걸.
아니야.
그런 걸 할 생각.
진짜? 숙제도 많아지니까. 빈쌤, 너 근데 숙제는 해야 돼.
눈높이로 하나 먹어.
우리의 점심은 제육볶음, 그리고 김치찌개. 비니는 김이랑 먹어라. 요미김.
알았다.
맛있어? 밥이랑도 같이 먹어.
아,
우리 엄청 늦은 점심이지?
기다려봐.
이거는 점심인지 저녁인지.
어. 네.
유빈이는 물놀이를 엄청 신나게 해가지고 더 배가 많이 부를걸? 다 익어서 왔어?
엄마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그래? 응. 더워? 열이 많은 어린이. 김치찌개 두부 있어. 매콤한 두부. 둘, 셋. 이거는 포켓몬 빵 인터뷰입니다. 빈쌤, 포켓몬 빵을 이렇게 많이 갖게 될 줄 알았나요?
아니야?
몰랐어요. 이거는 누구 덕분이죠?
아, 아빠.
아빠의 지인이기 때문에 아빠가 없었다면은 할 수 없어.
맞아.
아, 지인 찬스죠.
아빠 엉덩이 왜 이렇게 딱딱해?
왜냐하면 농축돼서 그래요, 살이. 오, 자, 이게 바로 그 전설의 포켓몬 빵.
아니, 아빠 걷고. 자, 봐봐, 내가 소개해줄게. 이거는 자, 이렇게 피카피카 이거는 피카 아무튼 그렇고 이거는 두 개. 그러고 이것도 하나 이건 먹어봤던 거. 나중에 이거는 그거 뭐지? 구하기 어렵다는 거. 오늘 던킨에 오늘 호텔에 있는 던킨, 호텔 안에 있는 던킨에서 오전 8시에 가서 산 빵이라.
유빈아, 너 그거 만지다가 피카츄한테 감염돼. 감전돼.
감염이라니 아빠.
<laughs> 감전.
얘가 독타입이야?
100만 볼트 피카츄 붐!
감전이지 아빠. 얘는 전기 타입이야.
전기 타입이야.
얘는
차차는 그림을 그리고 비니는 코하고 꿈나라로 갔어요. 엄마 아빠는 한라산 순환소주와 참돔을 한 마리 먹습니다. 방글차차 아기아마 맛있나요?
네. 예, 맞습니다. 그냥 야미 부대찌개가 뭔지.
그러니까 요거는 엄마가 간절하게 얘기를 해서 얻은 야미 부대찌개에 계란말이, 치즈 계란말이, 햇반 하나, 방글. <laughs> 여기는 우리가 자주 오는 GS25 식당.
잠깐 아니야.
GS25 식당이지, 따지고 보면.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도 있고 넓은 편의점, 넓은 공간.
뭐 해줬어?
응.
야, 너 되게 맛있게 잘 먹는다, 야.
응. 신발 위에 떨어졌어.
응?
가자.
아, <laughs> 옷 갈아입으면 돼. 괜찮아. 엄청 많은데? 다시.
바닷가 추워.
괜찮아. 다 놀고 갈아입자.
짜증 여기도 다 들어.
유민이가 좀 더 많이 젖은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재밌다. 바닥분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거가 있구나. 그지, 비니야? 야, 그 백록담이랑 다 만든 거냐? 옆에 있는 거는 굴이냐?
야, 돌 쌓지 마, 이제! 아빠, 이거 봐봐.
응.
한라산 주위를 감싸고 있는 돌이야. 아빠, 여기다 카메라 대봐봐.
아, 그래? 카메라, 자.
여기다가 넣어도 이쁠 돌.
그건 뭐야?
언니 여기 안에 돌로 채우면 이쁠 것 같아.
아빠, 이리 와봐. 그리고 여기 백록이가 자고 있는 동굴이야.
거기는 백록이가 자고 있는 동굴이라고?
응.
해줄 거야.
이제? 이 대야.
너 디테일이 뭔 줄 아냐?
그런 건 더 몰라.
누구? 누구?
어린이들, 저쪽에 있는 어린이들 신나게 노는 디테일에 디테일이 숨어 있는 거야.
야, 뭐해? 야! 디테일이 하나도 안 보이는 색깔이 똑같아서! 야! 근데 모래 색깔이 바뀌긴. 야, 여기도 해줘야지.
모래가 좀 마른 모래는 좀 밝아진 것 같은데. 그래서 기분이 좋아?
괜찮네.
응, 괜찮아?
Good.
곧 마음에 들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요?
아직 안 끝났어, 영상.
알았어.
맞아, 내일 끝나는 거라.
요미요미한 것들, 요미들.
역시 오늘도 우리 빈샘이 제일 신난 빈샘. 차차는 모래를 털고 있다. 바로 곽지 해수욕장. 자, 시작! 포켓몬 로켓단빵 개봉식. 과연 어떤 스티커가 나올 것인가?
찌부찌부찌부.
오!
잠깐만, 뜯어볼까?
아, 뜯어봐. 야, 말하는 야옹이 나왔으면 좋겠다.
말하는 야옹이는 여기 스티커 아예 없어.
아, 그래?
야!
나왔던 것 같아.
아니, 안 나왔.
앉아?
그래도 안 나왔던 거야.
아, 그래?
레어코일.
엄마 어떻게 먹을만 합니까? 야, 아빠는 안 먹을 거다. 저거 무슨 맛인지 알아, 아빠는. 쌤이 먹는다.